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오늘은 동전 뉴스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동전 뉴스가 굉장히 요번 주, 저번 주 한 달 동안은 굉장히 핫한 동전 뉴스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많은 것 중에 어, 어제 알게 된 이제 이천이십삼 년 민트 발행이 아마 제일 큰 뉴스일 것 같습니다. 민트 발행 한다. 이천이십사 년 민트 발행을 한다고, 예, 그 이제, 어, 공식 발표는 아니고요. 그, 그 조폐공사가 그 조달청에 그 의뢰를 하면 그게 이제 공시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민트 세트 그 박스죠. 박스를 이제 공시한 게 나왔는데요. 그게 이제 이십일만 이십 개가 이제 발주가 되었습니다. 이십일만, 이십일만 이십, 이십 개요. 예, 이십일만 이십 개 발주를 했습니다. 이제 박스를 발주했다는 거는 이제 곧 만든다는 거죠. 이제 요거는 어차피 그 해외 증정용으로 항상 만드는 거였고, 요게 발행량이 될 거고, 요거는 이제 그 만약 불량이나 이런 거에 교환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 만 이십 개가 다 해외에 그 증정용으로 발행될 수도 있지만, 항상 뭐 만 개, 오천 개 뭐 이런 식으로 발행되었기 때문에 한 만 개 정도 예상합니다. 어, 발행 일정은 정확히 모르고 이제 조폐공사에서 조달청으로 낸 것만 알 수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이제 타임머신님하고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동전 수집이라는 건 그 동전의 제일 중요한 게, 저는 뭐 문양도 중요하고 하지만 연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연도가 있어야 그 연속, 연속성이 되거든요. 뭐 일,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렇게 연속성이 되는데요. 그 연속성은 수집의 기본입니다.
연도가 없다면 아마 어, 육십 년도 열 개 갖고 있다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없죠. 십 원짜리 열 개나 뭐 그때 열 개나 뭐 차이를 구분 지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민트 발행이 된다는 건 이천이십삼 년 동전이 발행되는 거고, 그 동전이 연속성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그 기본 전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집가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뉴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 굉장히 기쁘고요. 언제 발행할지 어떻게 될지는 조폐공사 그, 어, 쇼핑몰에서 공시를 할 거니까 그때 이제 예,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톡방에 보니까 구월달, 그 작년에 이제 구월달에 한 걸 올리셨더라고요. 아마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두 번째는 한국은행이 그 동전을, 어, 리사이클링한다, 재사용한다 라고 이제 하는데요. 현행 동전이요. 리사이클링 하는데 그 춘천에 계신 분이 그 이제 동전을 바꿨더니 이천십구 년이 나왔다. 그러면 이천십구 년은 곧 그 사형제로 일반 은행 가서 바꿨는데 이제 사형제로 어, 몇 개가 나왔다. 그러면 곧 이제 은행은, 한국은행은 이제 동전 발행, 동전 발행해서 일반인한테 분출하는 미사용 롤이 이제 시중은행을 통해서, 시중은행 롤로 통해서 나온다. 이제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동전을 바꿔줄 때는 깨끗한 동전들을 이제 준다. 이게 이제 기본 전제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한국은행 롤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한국은행 롤은 로또? 먼저 구한 사람들이나 어떻게, 어, 많이 구할 수 있는 사람은 한국은행 롤, 로또, 특히 이 안에 이제 한국은행 롤, 롤이라는 이제 특년, 예, 준특 포함해서 이런 롤들을 구하면 로또가 되는 거잖아요. 오히려 더 값을 높일 수 있는 여지가 있고, 왜냐하면 어느 지점에서 발행, 어느 지점에서 주는지 모르고 사용제로 나온다고 하면 어, 한국은행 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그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로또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게 예시가 이천십구 년 오백 주인 것 같아요. 굉장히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하지만 어느 한 지, 특정 지역에서 나왔고 그 특정 지역에 있는 롤은 로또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전 한국은행에서 균일하게 나눠주, 국민한테 나눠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 또 수집가들이 또 어느 특정 지역에만 또 있다, 그래서 받는다, 그런 것도 아니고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때 현행동전 재사용은 제가 보기에 굉장히 좋은 정책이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런 니켈, 구리나 이런 것들은 어, 무한정 사용할 수 있는 재원이 아니고 유한정한 스-, 재원이다 생각하면 구리, 니켈을, 구리, 니켈, 아이언 같은 것들을 어, 재사용하는 건 확실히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 일반 은행을 통해서, 일반 은행을 통해서 나온다 그러면 그 일반 은행을 통해서 나온 롤은 미사용인가 라는 퀘스천이 붙거든요. 미사용이 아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어, 미국에 그레이딩 보내는, 결국에는 미국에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시킨다 라는 결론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보가, 정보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인포메이션이 없으면 그거에 대한, 어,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보가 제가 생각하기에 예전하고 많이 틀린 게 몇몇 사람들이 인포메이션 알면 더 이상 외부로 발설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보를 굉장히 또 그것도 제한적으로 정보를 또 갖고 있는 사람들이 또 정보를 제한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예, 굉장히 그 힘든 수집에 이제 굉장히 촉각을 세우는 게 힘든 시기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재밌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설이 되었으니까요. 설전, 예, 설전 이제 지폐 교환. 저는 이제 일반 은행에서 깨끗한 지폐, 이제 미사용 지폐 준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좀 바꿔가지고 보는데, 이제 한국은행을 갈 수가 없으니까요. 역삼까지 가는 게 뭐 휴관에서 갈 수 있는 건 휴관에서 가서 얻는 베네핏보다 그냥 여기서 사는 게 더 쌉니다. 사실은 지폐는 리피터나 레이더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뭐, 뭐, 어, rotator 같은 거 준다 그러면 물론 이제 휴관에서 갈 용의도 있지만 그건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그, 어, 복이 굴러오는 꺼비님 그 보시면 이제 rotator 있는데요. 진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일반인들이 지폐를 모을 수 있는, 미사용 지폐를 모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행 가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교환하시면 되고요. 일반 은행에서도 미사용 지폐를 준다 그러면은 교환하셔가지고요. 지폐 교환을 하셔서 거기서 레이더나 리피터 제일 뭐 천 장 중에 한 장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제일 그 얻을 수 있는 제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이용해서 예, 지폐를 교환하시고 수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동전 뉴스는 예, 일, 이, 삼 세 개인데요. 예, 수집을 한다는 건 동일하죠. 좋은 수집들 하시고요. 한 해 이제 설 이제 또 시작되니까 예, 한 해 동안 계획 세우신 거 이제 지금 잘 진행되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예, 자기의 분수에 맞는 예, 수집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분수에 맞는 수집, 그게 제일 좋은 수집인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대 이병, 이병호였고요. 오늘은 동전 뉴스에 대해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